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육삼 대선 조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워싱턴 중앙일보가 일면에 지난 국제선거감시단의 기자회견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중앙일보에서, 우리나라 중앙일보에서 이 기사의 삭제를 요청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 조선비즈에서 국제선거감시단의 기사를 실었던 것도 그 이후에 석연치 않게 삭제가 됐습니다. 지금 국제선거감시단의 부정선거 기자회견, 그거를 다룬 기사들, 이런 것들이 뭔가 누군가에 의해서, 보이지 않는 세력에 의해서 탄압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워싱턴 중앙일보는 그 일면에 국제선거감시단 부정선거 의혹을 실었습니다. 이 워싱턴 중앙일보는 말이죠. 말 그대로 중앙일보라는 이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중앙일보와 뭔가 관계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이 중앙일보는 또 미주중앙일보라는 게 있는데 그 미주중앙일보와 가맹계약을 맺은 그런 매체가 바로 이 워싱턴 중앙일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중앙일보와 워싱턴 중앙일보가 어쨌든 영향이 있는 거죠. 관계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중앙일보가 이 기사를 삭제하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이 기사 보죠. 미국 현지 워싱턴 중앙일보가 한국 대선이 조작됐다는 주장의 기사를 일면에 냈다가 삭제했다. 아, 삭제를 했습니다. 미국 현지 워싱턴 중앙일보가 한국 대선이 조작됐다는 주장의 기사를 일면에 냈다가 삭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신문사는요, 웬만하면 삭제 안 합니다. 그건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신뢰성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삭제 안 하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로 삭제를 했을까요? 워싱턴 중앙일보는 중앙일보 계열사 미주중앙일보와 이천십팔 년부터 프랜차이즈 계약을 맺고 있는 매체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중앙일보 있고 미주중앙일보 있고 그 미주중앙일보와 프랜차이즈 계약을 맺은 매체가 워싱턴 중앙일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중앙일보, 그 중앙일보의 계열사가 미주중앙일보, 미주중앙일보와 계약을 맺은 업체가 워싱턴 중앙일보. 그러니까 미주중앙일보는 중앙일보의 계열사고 미주중앙일보는 계열사는 아니지만 협력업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중앙일보 측은 워싱턴 중앙일보에 대해서 포괄적 법적 대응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중앙일보가 워싱턴 중앙일보에 대해서 너 그 기사 왜 냈어? 그거 법적으로 대응할 거야. 글쎄요.
워싱턴 중앙일보는 지난 이십육 일 현지 시간 육삼 부정선거 확실, 사전투표 문제라는 제목으로 기사를 온라인 보도했습니다. 어, 국제선거감시단은 지난 이십육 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육삼 대선 부정선거 폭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이를 워싱턴 중앙일보가 상세히 보도했던 겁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모스탄이라든지 존 밀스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열었던 국제선거감시단의 기자회견을 이 워싱턴 중앙일보가 상세히 보도한 건데 중앙일보가 이 기사의 삭제를 요구하고 나선 것입니다. 워싱턴 중앙일보는 기사에서 국제선거감시단이 폭로한 대한민국 육삼 대통령 선거, 이 부정선거 증거와 각종 부정 사례가 워싱턴은 물론 미주 전역을 뒤흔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를 제기해온 민경욱 전 새누리당 의원도 회견에 참석을 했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이 회견에 온라인으로 참석한 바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육삼 부정선거 확실하다, 사전투표에 문제가 있다 라고 워싱턴 중앙일보가 보도를 했더니 우리나라 중앙일보가 난리 부르스를 떨면서 그 기사의 삭제를 요구한 건데, 아무래도 워싱턴 중앙일보가 우리나라 중앙일보와 관계가 있다 보니까 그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기사를 삭제한 것으로 보여지는 거죠. 이 워싱턴 중앙일보의 기사는 지난 이십칠 일자 워싱턴 중앙일보 일면에 실렸는데요. 아, 기사에서 모스탄 미국 리버티대 로스쿨 교수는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과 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선 모두 중국이 개입한 부정선거 확률이 높다고 주장했습니다. 고윤창 변호사도 첫 번째, 사전투표와 당일투표 간 통계적 격차가 너무 크다는 점, 두 번째, 전자개표 시스템의 보안 및 투명성이 결여되어 있다는 점 등을 근거로 들면서 부정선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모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에서 가능성이 없다고 일축한 내용들입니다. 우리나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 모든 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죠. 그런데 이 모스탄 등의 육삼 부정선거 의혹을 다룬 그 워싱턴에서의 내셔널 프레스클럽에서의 기자회견, 그거를 우리나라 언론도 다뤘습니다. 워싱턴 중앙일보만 다룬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언론은 조선비즈가 다뤘습니다. 조선비즈는 지난 이십칠 일 한 대선 절차적 투명성 무너져 중국의 선거 개입은 전 세계적 현상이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근데 이 기사도 현재 삭제됐습니다. 하지만 삭제 전에 각종 커뮤니티에 확산돼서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죠. 부정선거가 확인됐다고 믿는 댓글이 다수였습니다. 조선비즈는 지난 일 일 이십일 대 대선을 앞두고 방한했던 모스탄 교수 등 국제선거감시단을 인터뷰하기도 했는데요. 파이낸스투데이도 지난 이십구 일 한국선거 부정 의혹 미 법무부 국무부의 공식 보고 국내 언론 침묵이라는 기사를 낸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조선비즈가 다루고 또 조선비즈는 모스탄을 인터뷰하기도 했다는 얘기죠. 우리나라에서는 파이낸스투데이가 또 한국선거 부정 의혹 미 법무부 국무부 공식 보고, 그렇죠? 미 법무부와 국무부의 공식 보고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국내 언론은 침묵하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런 기사를 낸 바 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은 이천이십사 년 말 결성된 민간단체입니다. 일부 구성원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인연이 있지만 현재는 정부와 직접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쨌든 트럼프의 측근들이기 때문에 고든 창이라든지 존 밀스라든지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이 미국에 상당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고, 그리고 또 실제로 디엔아이에도 이 보고서가 들어갔습니다. 물론 이 국제선거감시단은 한국 선관위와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고 선관위도 공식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대응은 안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달 삼십 일 이들을 향해 미국 내 극우 세력으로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음모론자들의 개인적 모임이라고 그렇게 논평했습니다. 중앙일보는 워싱턴 중앙일보에 대한 법적 대응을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일보 측은 삼십 일 미디어 오늘에 워싱턴 중앙일보는 미주 중앙일보의 계열사가 아니며 가맹 개혁 관계에 있는 미국 현지의 독립매체라고 했습니다. 이어 미주 중앙일보는 워싱턴 중앙일보에 대해 포괄적 법적 대응 방안을 검토 중이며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유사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재발 방지 대책을 즉각 마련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어쨌든 워싱턴 중앙일보의 이 기사에 대해서 중앙일보와 미주 중앙일보는 지금 아연실색하면서 단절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중앙일보는 말이죠. 이 육삼 대선 부정선거를 다룬 국제선거감시단의 기자회견에 대해서 일말에 지금 기사를 낼 의향이 없는 거죠. 오히려 그 가맹 매체가 기사를 냈다고 지금 난리 부르스를 떨고 있는 겁니다. 즉 쉬쉬하고 있는 겁니다. 조선비즈는 기사를 냈다가 삭제를 했고, 중앙일보는 지금 또 워싱턴 중앙일보가 기사를 냈다고 난리 떨고 있습니다. 숨기려는데 급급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중앙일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워싱턴 중앙일보의 지면 편집권은 중앙일보는 물론 미주 중앙일보와도 완전히 독립되어 있다. 이번 기사는 워싱턴 중앙일보의 독립적 판단으로 보도됐으며 미주 중앙일보나 중앙일보와 사전에 논의된 바 없다. 아, 지금 선긋기 하는 거죠. 아, 다수의 국내 독자들이 해당 기사를 중앙일보 및 미주중앙일보에서 보도한 것으로 오인함에 따라서 미주중앙일보의 워싱턴 중앙일보에 대한 즉각적인 조치로 삭제가 이루어졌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아, 중앙일보는 그러니까 우리와 관계없다라고 선긋기에 나선 겁니다. 아, 지금 중앙일보는 뭐 원래가 제이티비씨와 함께 좌쪽으로 갔기 때문에 그렇다고 치고, 아, 조선비즈도 보도를 했었는데 그것을 삭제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국제선거감시단의 이런 기사가 아주 삭제된 거를 과연 모스탄 등은 가만히 있을까요? 앞으로 이 국제선거감시단, 모스탄 등은 어떻게 대응할까요? 그리고 지금 디엔아이의 보고서가 올라갔다는 것인데 미국은 앞으로 이 의혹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나올까요? 아, 지금 언론의 탄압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이런 것들을 보고하는 것을, 보도하는 것을 누군가가 막고 있는 검은 손이 있다는 것인데 검은 손은 누구일까요? 자, 언론의 자유를 지금 침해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 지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누군가가 아, 국제선거감시단의 부정선거 아, 의혹 터뜨리기 이걸 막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아, 누가 안간힘을 쓰고 있을까요? 강신업티비입니다.